안녕하세요. 홍세연 역을 맡은 박하나라고 합니다. 네. <laughs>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드라마 열심히 찍고 있고요. 저 홍세연이라는 캐릭터는 지금 VIP 백화점 VIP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이긴 한데 이제 은경애를 위해 퍼스널 쇼퍼가 되는 당차고 정말 똑부러지는 캐릭터예요. 제가 늘 악역만 하다가 오랜만에 정직한 역할을 오랜만에 하는 거라 <laughs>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선배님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최명길 선생님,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형의 집에서 금여사로 나오죠. 금영숙 집사 역을 맡은 금영숙 최명길입니다. 드라마에서는 애절하고 강한 어머니의 모습을 이번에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왕빛나 씨.
네, 안녕하세요. 은경애 역할 맡은 왕빛나입니다. 인형의 집에서는 글쎄요, 많은 분들이 왕빛나가 또 악역을 맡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은경애는 물론 굉장히 부잣집에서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태어난 환경은 있지만 그 환경 안에서 굉장히 부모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외로움, 상처가 많은 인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감히 악역이라기보다는 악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악녀이기보다는 아픈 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아픈 역할을 맡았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한휘 선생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한입니다. 네, 저는 이제 그 금영숙 역할을 맡은 우리 최명길 씨의 남편 역할인데요. 우리 금여사님께서 이제 그 저집 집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집에 많이 부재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까지 안방 씬은 한 번도 찍은 적이 없고요. 예, 안방 씬은 참고로 만들어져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전직 그 권투 챔피언 출신이에요. 근데 요즘에 웬일인지 권투가 좀 시들하잖아요. 그래서 사업도 좀 잘 안 되고 그로 인해서 또 사채를 또 써서 또 보증도 서는 등의 어떤 그런 일들이 있어서 또 세연이가 또 대학을 붙어놓고 또 저 때문에 못 간 그런 또 미안함도 있고 또 엄마도 부재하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살면서 엄마의 부재를 느낄 수 없게 아이들을 잘 보살피는 그런 역할인데요. 아무튼 티격태격 이렇게 자식들이 이제 3녀 1남인데 뭐 아기 다툼을 하긴 하지만 어느 가정보다도 또 훈훈하고 화목하게 잘 이끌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정말 한결같은 가장 역할을 맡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응원해드리고 싶은 역할이네요. 자, 한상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형의 집에서 장명환 역을 맡은 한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장명환이란 역은 위너스가의 사위가 돼서 어떻게 보면 제 역할이 개천에서 난 용인데요. 진짜 용을 꿈꾸는 역할이고요. 그동안 이 역할이 악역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저는 생존형 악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악역 연기와 다르게 이건 처음부터 그냥 전 나쁜 사람으로 나오거든요. 끝까지 나쁜 사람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특이한 각오네요. 네. 마지막 이은형 씨. 네.
안녕하세요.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재준 역할을 맡은 이은형입니다. 제가 맡은 이재준 역할은 위너스 그룹의 비서실장이면서 은회장가의 그림자나 유령 같은 이렇게 뒷일을 수습하는 역할입니다. 아직까지도 저도 제 역할이 많이 감춰져 있어서 잘 모르겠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독님께는.